스트리밍 플랫폼 고를 때 중요한 요소 월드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똘청자가 만든 거예요. 요 지금 똘튜브 보고 어그로 끌려고 자기가 만들었다. DMCA 저작권 침해 회피 용이성, 스트리밍 규정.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스트리밍 규정과 같은 말 아니야? 아무튼 뭐 DMCA 저작권 침해 회피 용이성이야. 딱히 국내 플랫폼은 신경 쓸 필요 없을 거고, 이 스트리밍 규정 중요하긴 하죠. 근데 난 이렇게 생각해. 스트리밍 규정 같은 경우에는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라고 말하는 게 존나 마음에 안 드는 새끼 있어. 아, 이 새끼를 우리 플랫폼에서 나가리 시켜야겠다. 이때 사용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평상시에 막 사용하는 게 아니라 알아서 너희 조심해 이러는데 이제 존나 마음에 안 드는 새끼가 있어. 걔를 좀 쫓아내야겠다. 이랬을 때 이제 딱 적용시켜가지고 이거 이거 적용시켰으니까. 근데 이게 규정이랑 약관이라는 게 원래 그렇게 쓰는 거잖아. 여러분들 게임하면서 그 약관 확인도 안 하죠. 확인도 안 하고 보-, 봤다가 나중에 뭔가 문제 생겨가지고 보면 아니 이게 왜 문제가 됐어 하면서 쫓겨나는 거잖아. 어. 그런 부분들에서 최대한 민감하고 많이 적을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제 그걸 다 곧이곧대로 받아들이면 헉, 이것도 안 되나? 저것도 안 되나? 해가지고 이제 보통 이런 규정 같은 게 평소에는 별로 문제가 없어요. 별로 문제가 없는데 이 규정 자체가 사람들한테 관심을 받는 순간부터 문제가 됩니다. 어떻게 되냐면 예시를 들어볼게요. 예시를 들어보자면 여러분 방송할 때 게임 스트리밍 규정 같은 게 나왔을 때의 반응을 보시면 될 겁니다. 이걸로 수익 창출 같은 거 막는다고 하던데요? 어, 똘삼님 좀 티 끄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트네 끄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어, 이거, 이거는 수익 창출이 될 것 같은데 문제 있을 듯? 이러면서 이제 계속 그거 가지고 뭔가 사람 힘들게 만든다고. 사실 그게 유저들이 판단할 문제가 전혀 아니야. 그냥 스트리밍 플랫폼이 판단하기에 아니다 싶으면 이제 하는 건데, 이제 그걸 가지고 사람들은 걱정되니까 평소에는 아무 관심 없다가 그런 규정을 보는 순간부터 걱정이 되기 시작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제 내가 잘릴까봐 걱정하느라고 이제 그런 얘기를 해주는 거지. 근데 그것 때문에 진행이 안 돼. 아마도 이제 네이버 같은 경우에 초창기에, 초창기에 그게 굉장히 문제가 될 겁니다. 트위치도 마찬가지였거든. 트위치도 처음에 트위치 이주하면서 그거 가지고 이야기가 되게 많았어요, 사람들이. 근데 뭔가 일 년 지나고 이 년 지나니까 그런 말 싹 사라졌지. 아, 그냥 되는구나. 아무도 관심 안 가지다가 뭔가 업데이트되고 문제가 생겼을 때만 이제 문제를 삼는데, 피곤한 점은 뭐냐면 이 약관 자체가 아니라 방송을 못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 약관 때문에. 사람들이 뭐 할 때마다 이 규정 뭐 어겼는데, 규정 뭐 어겼는데 하면서 걱정을 하게 하니까 걱정이 주 컨텐츠가 돼버리고 내가 정작 해야 되는 컨텐츠를 못한단 말이지. 그러니까 그게 이제 이 말의 핵심적인 건 뭐냐면 그런 걱정은 스트리머한테 크게 도움이 안 된다는 겁니다. 걱정이라면.
분탕 치려는 용도면 아주 효율적인 분탕이긴 해요. 근데 만약에 걱정하는 거라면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거지. 왜냐면 상식적인 선에서 이 규정이 적용되기 때문에 항상. 뭐 진짜 몰라서 알려줄 수 있겠지만 명백히 그렇게 해서 밴당한 전례 같은 게 있거나 뭐 그런 경우에는 해줄 수 있겠지만요. 그리고 아까 이제 제작자가 말하기로는 이건 이제 외부 기준에서의, 그러니까 고소를 당할 수 있는 거죠. 남의 음악 마음대로 쓰다가. 근데 오히려 이제 국내 플랫폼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뭐 제가 옮긴다면 이제 국내 플랫폼으로 옮기게 될 건데, 옮긴다고 한다면 이런 요소들을 명쾌하게 해결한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사실 요거는 별로 고민할 필요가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긴 해요. 양심 고백. 꼴 보기 싫은 컨텐츠 분탕 치려고 트윗 규정 찾아본 적 있음. <laughs> 아, 양심, 양심까지 나와야 돼. 고해성사, 갑자기 고해성사. 아, 정, 종말이, 아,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겪고 있는 일이 뭐냐면 종말이 다가왔을 때 사람들이 어떻게 행동하는가. 지금 종말 직전에 사람들의 어떤 행동을 다 보고 계신 겁니다 지금. 그래서 저는 이 규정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근데 이 규정이 또 중요하지 않은 이유는 뭐냐면 대부분 규정이 비슷해요. 약관이 거기서 거기인 거랑 다름이 없어. 그 어떤 한 약관을 졸라 깊이 파고 들어가면 문제가 안 되는 방송이 하나도 없어 진짜로. 지금 혹시 뭐 치지직 관련으로 약관 나온 거 있나요? 아, 제가 아까 뭐 치지직 약관 이야기 하는 거 봤는데 그거 한번 읽어보죠. 콘텐츠 등급 정책. 스트리머는 시청자가 시청하는 방송에 성인용 주제가 포함되어 있을 경우 콘텐츠 연령 제한 설정을 해야 됩니다. 다만 현재는 연령 제한 설정 기능 제공 단계 해동기에도 연령 제한에 해당되는 방송 진행을 일체 금지하고 있습니다. 에이펙스도 십구 금 아님? 맞아요, 맞아요. 에이펙스도 십구 금이니까 에이펙스 못하는 거지. 이렇게 따지자면 어 에이펙스 지금 십구 금 컨텐츠인데 왜 하시나요? 하고 바로 따질 수 있겠죠. 어 이러면 치지직 정지인데. 어? 사회 통념상 일반인의 성욕을 자극하여 성적 흥분을 유발하고 정상적인 성적 수치심을 해하여 성적 도의관념에 반하는 내용. 이게 근데 귀에 걸면 코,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겠죠. 아, 내가 보니까 꼴리네? 이거 십구 금. 이럴 수도 있는 거야 사실. 그러니까 맞아 맞아 핵심이 그거야. 그렇다고 안 넣을 수도 없는 항목이라는 거야. 내가 말하고 싶은 건 뭐냐면 그렇게 정지시킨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그렇다고 해서 안 넣을 수가 없는 항목이라는 거야. 그냥 약관일 뿐이야. 근데 이런 때가 되면 갑자기 사람들이 약관에 관심을 가지더니 약관을 지켜야지 살아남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기 시작하는 거지. 근데 이제 그게 걱정이 반이라고 치면 분탕이 반이겠죠. 그러면 굉장히 이제 초창기 때는 방송하기 힘들어집니다. 왜냐면 선례라는 게 없기 때문에 자꾸 선례를 만들려고 하거든. 근데 어쩔 수 없죠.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결국은 정지당하는 게 제일 핵심적인 거는 제가 당해봐서 알지만 사람들이 직접적으로 신고하는 경우에 정지당합니다. 신고를 안 하고 아무 컨텐츠라도 정지 안 당하는데 누군가 신고하기 시작하면 그거를 처리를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생각했을 때 뭐냐면 백 명이 제 방송을 본다고 하면 열 명은 저를 굉장히 저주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쩔 수 없는 거야 이게. 난 인간에게 속성이라고 생각해. 백 명이 모였으면 열 명이 나 또 말해 저주하고 있는 사람들이 이 새끼 언제 궁금해서 보고 있는 사람들이야. 그게 이해는 안 되지만 그렇게 돌아가 그냥. 어, 그냥 그냥 싫어하는 거야 그냥. 이제 그러니까 이 플랫폼을 처음 옮기고 신생 플랫폼이면 힘들어진다는 거지. 그렇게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쨌든 저는 그런 부분 때문에 피곤해서 트위치에서도 그냥 성인 컨텐츠로 그냥 해놔버리잖아. 그냥 상시 성인 컨텐츠. 유입이 적어질 수 있지만 됐다. 난 항상 언제 내가 성인 컨텐츠를 할지 몰라. <laughs> 근데 이제 옮기게 되면 그런 문제는 발생하겠지. 어떤 문제냐면 성인 컨텐츠에 접근하는 방식이 조금 더 복잡해지겠죠. 그러니까 트위치는 사실 있으나 없으나 상관없었어. 그러니까 클릭 한 번 하면 보였잖아. 스팀식 성인 컨텐츠였단 말이지. 근데 이제 네이버는 그렇지 않겠죠. 어쨌든 그래서 솔직히 말해서 전 이 둘 다 중요하지 않아요. 어차피 옮기면서 나오는 문제이기 때문에 약관에서는 차이를 발견할 수가 없을 거고, DMCA 저작권 침해 회피 용이성 같은 경우에도 제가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닙니다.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오히려 중요하지 않은 거지. 둘 다 중요하지 않은 요소지만 이거겠죠. 어. Third party plugin, 플랫폼 내부의 커뮤니티 기능. Third party plugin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입이 되게 큰 축을 담당하고 있는데, 결국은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서드 파티 플랫폼이 없으면 없으면 다른 방법이 있는 거야. 결국은 똑같아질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방법의 차이일 수 있는 거지 뭐. 아프리카나 네이버는 서드 파티를 허용할 리가 없습니다. 모든 걸 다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트위치가 실수한 게 있다면 아프리카랑 똑같이 했어야 되는데 미국식으로 한 거야. 그러니까 이제 막 수익의 뭐 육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렇게 이제 쉐어하고 뭐 이래야 되지만, 그러니까 그게 좋아가지고 트위치를 한 거긴 하잖아요. 그쵸? 원인이 아니지만 수익성 강화를 위해서 그런 걸 허용하는 것보다 안 하는 게 낫다는 거지. 그러니까 그게 옳고 그르냐의 문제가 아니야. 서드 파티를 하면 당연히 방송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좋지만 허용할 리가 없다는 거야. 트위치처럼 운영하는 그 사이트를 우리는 바라고 온 거잖아. 근데 그렇게 안 했으면 트위치가 바로 망했겠죠. 시작하기 전부터 망했겠죠. 결과론적인 이야기라는 거야. 한국에서도 트위치가 그랬으면 트위치가 살아남았을까요? 님이 트위치 보러 왔을까요? 트위치 보려면 그리드 프로그램 깔아야 되는데, 아니 아프리카랑 다른 거 없냐? 안 왔겠지.
거기서 근데 갑자기 그러면 한국처럼 했어야지 라고 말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냐는 거야, 내 이야기는. 그러니까 이제 트위치 같은 모델이 힘들다는 거야, 지금 이야기하는 거는. 트위치가 어떻게 하든 간에 다른 미래가 펼쳐질 수 있겠지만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서드 파티 같은 경우에도 사람 수는 적어도 플랫폼에서 떼가는 게 없으니까 절대적으로 적은 수입을 올린다고 하더라도 생활할 만한 수입을 준다는 거. 왜냐면 떼가는 게 없으니까. 사십 퍼센트 안 떼가니까. 이제 그런 부분에서 사람들이 트위치의 메리트를 느끼고 방송을 하러 많이 왔잖아. 서드 파티가 없었으면 트위치에 방송 안 하러 왔을 사람 엄청나게 많을 거예요. 그것도 마찬가지 이유야. 서드 파티가 있고 그리드가 없어서 트위치가 흥한 건데 그 두 개를 빼고 트위치가 당연히 흥했을 거라고 이야기하는 거는 어 서드 파티 너희들 잘못이야, 이렇게 욕하고 싶은 의도밖에 안 남다고 생각하는 거야. 그리고 씨이오가 이야기하기로는 그런 것들을 전부 다 합쳐봤자 그런 것들을 전부 다 합쳐봤자 망사용 듀오를 이길 수 없기 때문에 접는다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것도 뭐 안 믿을 사람은 믿지 않을 수 있겠지. 아니야, 어, 그거 아니고 서드 파티 때문이 맞는데 그 씨이오가 어, 욕먹이기 싫어 돌려 말하는 거임. 어, 서드 파티 때문이 맞음. 어, 영도본 새끼 때문에 어, 트위치가 망한 건 맞음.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요. 어. 근데 이제 저는 이제 만약에 그런 사람들은 묻고 싶어요. 아니 그러면 채팅 칠 때마다 그런 사람들 다 모아가지고 채팅 대신에 비트로 채팅을 쳤으면 트위치가 이렇게 안 됐을 것 같은데 왜 그런 탓을 하는 거지? 아니 왜 트위치 공짜로 봐놓고는 그런 말을 왜 하고 있는 거야? 이해가 안 되잖아. 근데 이게 합당한 논리입니까? 당연히 방송은 공짜로 보는 게 맞잖아. 돈 주고 싶으면 주는 거고. 어쨌든 간에 이런 서드 파티 플러그인 같은 경우에는 또 다른 것도 있지. 우리나라에서는 거의 안 쓰긴 하지만 외국에서는 무슨 베러 티티브이 뭐 해가지고 뭐 이모티콘 같은 거 늘려주는 뭐 그런 것도 막 쓰고 해가지고 뭐 이제 뭐 온갖 거 다 쓰긴 하더라고. 근데 이제 뭐 딱히 이제 안 쓰니까 <laughs> 우리나라에서 딱히 쓰는 문화가 별로 없고 적용한 사람도 없으니까 다 쓰면 이제 이게 유용할 수 있는데 어. 딱히 나는 이제 신경 안 쓰는 부분. 플랫폼 내부의 커뮤니티 기능, 공지 올리고 하는 거 뭐 이런 거에서 있으면 좋겠지만 뭐 아무튼 이건 난 상관없으니까 이걸로 할게요. 저는 솔직히 말해서 방송하는 기능 말고는 신경 안 써가지고. 플랫폼별 수수료, 시청자 참여 컨텐츠 다양성. 아, 시청자를 위해서라면 뭐 이런 컨텐츠 다양성 같은 게 있는 게 좋긴 하겠지만, 아, 돈 버는 게 중요하니까. 봐봐, 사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십 퍼센트 이런 차이가 어떤 트위치를 되게 빛나게 만들었단 말이지. 그렇기 때문에 플랫폼별 수수료 같은 경우 엄청 중요해. 근데 사실 이건 또 중요하지 않아. 왜 중요하지 않냐면 사람들이 돈 안 쏘면 끝이거든. 그러니까 재미있게 방송할 수 있는 플랫폼이 제일 중요해.
어차피 그래서 재밌게 보고 이러면 사람들이 뭐 돈을 주겠죠, 저한테. 아, 재밌게 봤다 이러면서. 그러면 이제 방송 계속 할 수 있는 거고 안 되면 망하는 거지 뭐. 그래서 뭐 이런, 이런 기능들 같은 경우, 근데 또 이건 또 중요하지 않은 이유, 굳이 나는 여기 안 기대도 되는가. 포인트 베팅 같은 거 재밌게 쓰긴 했지만 이런, 이런 게 굳이 안 만들어줘도 내가 알아서 할 수 있어. 그리고 없으면 없을수록 내 컨텐츠가 더 유니크해지기 때문에 좋지. 어. 그래서 돈 쪽으로 하겠습니다. 안정적인 서버 상태, 다시 보기 서비스. 아, 다시 보기 서비스는 전 개인적으로 필요 없다고 생각하는데, 예, 다시 보기 생기고 나서 여러분들이 당연하다는 듯이 다시 보기 내놔라고 해가지고 제가 지금 드리고 있지만, 전 다시 보기는 필요 없다고 생각하지만 이제 필수인 그 요소가 돼버렸어요. 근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안정적인 서버 상태지. 서버가 구리면 트위치 초창기 생각해보세요. 막 혼자 이야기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다 멀뚱멀뚱 이러고 있는 거 보고 있어야 되는데 그거 너무 힘들어. 지금 백평에서도 가끔씩 느끼고 있죠 지금. 원활하게 방송되는 게 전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끔찍하구만.
다시 보기가 왜 필요 없다고 생각하냐고요? 내가 그냥 남기기 싫어서. <laughs> 여러분들은 원하지만 나는 굳이 다시 보기를 남기고 싶지가 않아. 그, 그게 있어 그냥. 아, 흑역사 같다기보다는 굳이 그거를 남겨가지고 저장할 필요가 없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냥. 나는 내가 방송하는 게 부끄럽지 않아. 근데 굳이 올리고 싶지도 않아. 근데 이제 여러분한테 의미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올리는 겁니다. 여러분, <laughs> 여러분이 재밌어 하니까. 아, 그리고 이제 특히나 뭐냐면 제 마음이 제일 흔들렸던 건 뭐냐면 제 방송 열심히 봐주시는 분들 위주로 다시 보기 없다고 이제 계속 이제 말씀을 해주시니까, 아, 정말 필요한 부분이구나, 이 니즈를 맞춰야겠다, 야, 이런 생각 때문에 저도 생각이 좀 바뀌긴 했어요. 그런, 그런 것도 있고. 높은 bitrate, 플랫폼 접근 용이성 또는 쉬운 사용법. 저는 이 접근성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은 하는데, 이 접근성에는 이제 그리드 같은 것도 포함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당연히 화질 좋은 거야 당연한, 당연한 부분이라고 생각하는데 접근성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해상도, 플랫폼 외부 계정 연동을 통한 보상 획득. 이거는 해상도. 플랫폼 주도로 개최되는 행사 및 이벤트. 아, 솔직히 나 필요 없어. <laughs> 불, 불려가고 싶지 않아. 이거 예전에 제가 곤란한 점 말씀드렸죠. 나는 나가기 싫은데 부르는 사람들은 사람 없다고 나오라고 하고, 나가면 특혜라고 뭐라 그러고. 아, 뭔가 나도, 나도 나가기 싫은데 이제 할 사람 없다고 해서 나가는 건데, <laughs> 진짜 가불기, 가불기 컨텐츠입니다. 근데 뭐 이제 또 생각해보면 재밌긴 했어요. 다 약간 다른 환경에서, 다른 환경에서 좀 다른 식으로 다른 사람들과 방송하는 거 되게 즐겁고 재밌는 경험이긴 했어요. 근데 굳이 나가고 싶진 않아. 그게 내 마음이야. 프라임 게이밍 수익 가이드. 아, 중요할 수 있지. 음. 야, 네이버 해가지고 네이버 무슨 파트너 하면 막 네이버 직원 혜택 뭐 이런 거 해가지고 뭐, 어, 엔페이 충전할 때 막 일 퍼센트 더 해주고 막 그런 거 아니야? <laughs> 판교, 판교 식권 적용 못 참지. 어쨌든 뭐 네이버가, 네이버를 예시로 들자면 대기업이니까 아, 뭔가 그, 거기와 연계된 베네핏이 있지 않을까. 어, 이게 더 기대가 되긴 하네요. 수익화에 대한 난이도와 방법의 다양성, 피투피 그리드 프로그램의 유무. 수익화에 대한 난이도와 방법의 다양성. 저는 솔직히 다양한 거 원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음성 채팅하는 거랑 영상 공유 이 두 가지만 있으면 사실 상관없긴 한데, 뭐 영상 공유 같은 경우에는 없으면 내가 틀면 되긴 하니까. 뭐 내가 유튜브 내가 <laughs> 알아서 많이 틀잖아. <laughs> 이야기할 때 여러분한테. 근데 이제 그게 좀 아쉽긴 하지. 뭔가 이제 여러분들이 순간적으로 했을 때 나도 순간적으로 나는 이야기가 들고, 그러니까 돈이 되는 것도 좋긴 하지만 항상 이제 영상 도네이션 얘기할 때 나도 생각지도 못한 거에 관심을 가지게 되는 거. 그러니까 내가 판단할 틈 없이 나한테 주입되는데 어느새 그게 좋아져 버리는 그런 경험들이 되게 좀 괜찮은 점이라고 생각해. 그래서 뭐 영상 도네이션 같은 거 좋아하는 사람들이 난 있다고 생각하고. 근데 그런 만큼 싫어하는 사람들도 엄청 많아. 그러니까 명과 암이 분명한 어떤 그런 식의 어떤 체제란 말이지. 그러니까 싫어하는 사람들은 자기가 싫어하는 거 바로 그냥 그 훅 주입돼 버리니까 아 싫어. 아 그것 때문에 뭔가 방송 보기 싫어짐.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야. 이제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없으면 없으면 없는 대로 좋은 점을 찾아서 방송하면 되기 때문에 상관이 없는, 없을 일이야. 난 <laughs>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그냥. 그래서 이제 그렇잖아요. 어느 정도 규모 있는 스트리머들은 영도를 안 켜는 거지. 왜? 명보다 암이 더 많다고 생각하니까. 근데 그게 이제 모든 방송에 다 적용되는 거는 아니니까 이제 켜는 사람 안 켜는 사람 뭐 이렇게 나뉘는 거고요. 당연히 이거 없으면 수익이 안 되면 다 켜겠지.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야. 이 새끼 이거 막 딸깍딸깍 하면서 여기 영상 조그맣게 나오는 거 보면서 음, 예, 예, 예 이러고 나서 막 돈 이만 원 버는 거 존나 개꼴 받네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그래서 피투피 그리드 프로그램의 유무를 찍고 싶은데 이거 찍으면 안 돼. 우리나라에서 <laughs> 장사하려면 이거 중요하다고 찍으면 안 되기 때문에. <laughs> <laughs> 이제 어, 이제 선택지가 없다. 그래서 찍을 수 없어. 나 이게 제일 중요했거든. 트위치 있을 때는 선택지가 있었어. 근데 트위치가 없으면 난 뭐 가면 아프리카 아니면 네이버 가겠죠. 둘 다 그리드가 있어. 그리드 유무가 중요하지 않은 거야. 둘 다 있으니까. <laughs> 한쪽은 없고 한쪽은 있으면 이제 없는 쪽으로 가겠지만, 유튜브 같은 경우에는 나는 이제 고려하지 않는 부분은 뭐냐면, 일단은 그것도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너무 그 유리돼 있어. 그 실시간 방송을 하기가 너무 힘든 플랫폼이야 그냥. 그러니까 지금처럼 여러 번 이야기할 수가 없어요. 안 되더라고 그게. 유튜브 라이브 같은 경우에 어떤 식이냐면 한 십 분 전에 내용 가지고 채팅 치고 있는 사람이 막 섞여 있어. 그래서 이, 이 사람 뭐하지? 뭐, 뭐, 뭐 무슨 병 걸렸나? 뭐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그 사람 한 십 분 전 거 보고 있는 거야 그냥. 그러면서 거기서 채팅 치고 있는 거야 그냥. 근데 그런 사람들이 한둘이 아니야. 방송하는 사람 얼, 얼마나 답답하겠어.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이제 소통이 너무 심하게 안 되는 거는 난 내 스타일이 아니라고 생각해. 내가 뭐 일방적으로 하는 것만 보여주는 걸 라이브로 보여준다고 한다면 모르겠지만. 자, 그래서 수익화에 대한 난이도와 방법. 다양한 국가의 스트림 한 곳에서 솔직히 좀 관심 없습니다. 안 봐요. <laughs> 그리고 내가 방송하는 플랫폼이 이럴 필요 없어. 왜? 내가 보고 싶은 거 있으면 트위치 가면 되니까. 굳이 내가 방송하는 데서 전 세계의 방송을 다 할 필요는 없어. 어. 경쟁자만 늘어날 뿐이야. <laughs> 쓸, 쓸데없이 경쟁자만 늘어날 뿐이야. 내 입장에서는. 커스텀 채널 이모티콘. 아유, 이것도 솔직히 귀찮아. <laughs> 열심히 팔아야 되는 건데. <laughs> 그냥 알아서 좀. <laughs> 그러니까 나는 아까도 말했듯이 방송하는 거 외에는 딱히 별로 관심이 없어 솔직히. 프로필 꾸미기 기능, 스트리밍 관리 도구. 관리 도구 중요해. 나 트위치 아직 나 유아이 이해를 못하겠어. 존나 복잡해서 뭐 하나 고치려고 하면 역시 이해가 안 돼. 한참 헤맨 다음에 무슨 진짜 무슨 컴퓨터 처음 배운 사람처럼 만져야 돼가지고. 무료 제공 사운드 트랙. 지연 시간. 아, 지연이. 지연 시간 너무나 중요하다. 이제 사실 내가 제일 중요한 지연 시간이긴 해. 여러분하고 지금 바로 대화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이 내 방송에서 제일 내가 좋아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과 어떤 같은 시간을 공유하고 있다는 그 동시성, 나 그게 너무 중요해. 그리드 써서 늘어나는 거면 유튜브랑 거의 차이 없는 거 아닌가? 그건 아니에요. 그건 아니에요. 유튜브의 딜레이는 압도적이다. 아니, 그 보통이 아니야. 걔는 보통이 아니야 진짜로. <laughs> 딜레이가 사람마다 일괄적으로 나면 또 그것도 상관없을 수 있는데, 어떤 사람은 빨리 보고 어떤 사람은 늦게 보고 막 이게, 그러니까 트위치도 이제 그런 일 있잖아. 차이 나는 게 더 문제야. 그 아이폰 유저하고 안드로이드 유저 간의 차이가 나니까 자꾸 스포 당하고 막 이러잖아. 크크크크크 치다가 다음으로 넘어갔는데 갑자기 크크크크크 웨이브 한 번 더 와. 아, 얘들은 다 아이폰이구나 하고 느낄 수 있거든. 그러니까 그런 거 기분 나빠서 아이폰으로 아예 채팅 안 치는 사람들도 있는 걸로 알고 있고, 딜레이 자체보다는 그 멀티버스 문제. 어, 멀티버스 문제. 아, 그러니까 내가 이제 유튜브 라이브를 보면서 너무 거슬리는 거야, 그런 채팅들이. 플랫폼별 분위기 또는 밈. 저는 이거는 이제 결국은 거기 들어간 사람들이 만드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같이 옮겨가면 문제가 없을 거예요. 뭐 그리고 섞이면서 이게 사람이 막 서로 뭐 미워하거나 낯설다고 하더라도 섞이게 돼 있어. 그냥 걱정 안 해, 솔직히. 처음에야 아픔은 있을 수 있겠지만 결국은 그 방마다 다 다른 문화를 가지고 다 다른 시청자들이 있고 이제 거기에 동화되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가 중요한 거야. 그래서 난 사람 없는 플랫폼보다는 사람 많은 쪽으로 가고 싶어요. 그러니까 사람이 많아야지 취향 맞는 사람을 발견할 수 있는 확률이 높거든. 어떤 뭐 플랫폼별 문화라고 할 만한 게 있긴 하겠지만 결국은 거기에 들어가 있으면 그 문화를 바꾸는 것도 나 자신이고 우리야. 문제가 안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픔은 있을 거예요, 분명히. 싫은 사람도 있을 거고. 해상도, 관리도구. 어, what? 아, 잠깐만, 이거 아니 이거 이거 일 등 이 등인데, 아 지금 일 등하고 아 일 등 일 등이 안정적인 서버 상태고 이 등이 지연 시간인데 일 등하고 이 등하고 여기서 붙으면 어떡해? <laughs> 이가 돼야 일이 되는 거 아닌가? 그건 알 수 있어. 서버는 안정적인데 지연 시간이 긴 경우도 있, 있긴, 있긴 하니까. 그러니까 뭐냐면 이거야. 안정적으로 오십 킬로미터 가는 거랑 들쭉날쭉하게 백 킬로미터 가는 거랑 이런 차이라고 보면 되겠지. 오십 킬로미터에서 안 떨어지고 계속 오십 킬로미터로 가는 거랑 어, 백 킬로미터 갔다가 팔십 킬로미터, 칠십 킬로미터, 육십 킬로미터 갔다가 칠십 킬로미터, 팔십 킬로미터, 구십 킬로미터 갔다가 이런 건 다른 거잖아. 어. 그러니까 안정성이 그냥 방송이 제일 중요해. 왜냐면 안정적이지 않은 방송은 너무나 큰 스트레스를 유발해. 나는 열심히 이야기하고 갑자기 내가 구 초나 멈출 수 있다. 춘잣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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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드드드드 똘삼 부드드드드드 으드드드 막 지그들끼리 이제 으드드드 으드드 뿌드드드 뭐 이러고 있으니까 어, 또 끊기나 보네 이러면서 어 뭐 이야기도 할 수가 없고 어. 내가 뭐 이야기를 하고 있든 말든 간에 상관없는 거잖아. 사실 방송이 여러분 입장에서 안 나오니까 여러분이 반응할 수 있는 거 그거밖에 없잖아. 그러니까 나 안정적이어야 돼. 최고는 최고는 안정적이어야 돼. 어, 수수료, 동시접착자 수, 멤버십 연결 서비스, 해상도, 서버 상태.
동시접속 수, 동시접속 수. 안정적인 서버 상태. 지금은 그런 거예요. 그냥 만약에 옮긴다면 아프리카냐 네이버냐 승부전이잖아. 치지직, 치지직이냐 아프리카냐, 이 두 가지 외에는 사람들이 선택하기 힘들 거예요. 지금 트위치에서 그냥 게임 방송하고 있는 사람들이라면. 그 외에도 이제 뭐 다른 선택을 하시는 분들도 있기야 하겠지만 두 가지가 어떻게 보면 보편적으로 갈 수 있는 플랫폼이라고 생각하고, 아무튼 뭐 그런 쪽으로 종합적으로 판단했을 때 중요한 요소들이 이런 게 있겠죠. 지금 여러분들이 제 방송에서 좋아하는 부분들, 그런 부분들을 살릴 수 있어서 여러분들이 와도 트위치랑 별 다를 바 없이 위화감 없이 재밌게 즐길 수 있는 이제 그런 컨텐츠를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더 중요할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이제 만약에 뭐 어떤 데를 갔는데 내가 이때까지 하던 거를 못해. 그 타협할 수 있는 부분, 아까 영도 같은 부분, 어, 타협할 수 있는 부분이라면 상관없을 수 있겠지만, 만약에 술 먹을 수 있는 플랫폼이 있고 술 먹지 못하는 플랫폼이 있어. 그럼 술 먹는 플랫폼 쪽, 이런 쪽이 좋을 거고. <laughs> 여러분들이 제가 술 먹는 거를 <laughs> 좋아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러니까 술 먹는다라는 표현이 뭐냐면 반드시 술인 게 아니라 그런 어떤 좀 편하게 즐길 수 있는 어, 그런 부분들. 어. 그 생각해봐. 영도 없어지면 좋은 점. 영도 없어지면 좋은 점 알려드릴게요. 똘삼 방송 영도 때문에 꼴배기 싫음 한 애들 똘삼 방송 좋아서 다 들어올 거 아니야. 시청자가 얼마나 늘겠어. <laughs> 아, 영, 영도 보러 온 사람들 나가서 제로섬됨. 아, 그걸 생각 못했네. 아, 내가 너무 긍정적으로 생각했다. 아, 보, 영도만 보러 온 사람도 있을 텐데. 아이씨, 제로섬이네. 내 그릇은 그거였네. 어.
쇼핑이 후원이 되는 곳 데마시안 마켓센스에서 크리에이터를 지원합니다.